안녕하세요. 명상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가수 박효신은 정말 문제가 있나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수 박효신 씨가 최근에 또 피소를 당했습니다. 기사의 댓글에는 한두 번도 아니고 네 번째라면은 본인에게 문제가 있지 않은가라는 비난의 댓글이 달리기도 하였습니다. 헌데 그러한 댓글 중에는 또 다른 댓글도 눈에 띄었습니다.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던 것은 기획사들의 법적인 책임은 아니었지만 충분히 도의적인 책임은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럼 박효신은 어떤 사람인지, 예전에 박효신 씨가 수호천사라고 불렀던 정말 절친이자 절친이었던 고 박용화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고자 합니다. 고 박용화 씨는 예전에 박효신 씨와의 친분으로 육 집 앨범 사랑한 후의 뮤직비디오에 No Guarantee로 출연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때 한 케이블 티비 프로그램에서 촬영한 Gift by 박효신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박용화 씨는 박효신 씨를 이렇게 얘기하였습니다. 굉장히 밝은 아이인데 예전부터 주변에서 잘한다 잘한다 하니까는 아티스트적인 기질 때문에 스스로 그것에 갇혀 지내는 것이 조금 안타까웠다. 그리고 성격에 장애가 있다면 효신이가 좀 바보 같다. 자기가 하는 음악 빼고는 전혀 아는 게 없다. 답답해 죽겠다. 매번 자기가 먼저 배려해주고 나쁜 소리는 혼자 다 듣는다. 착한 이라고 욕먹는 스타일이다. 운이 없다. 안타깝다. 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그의 말에 비추어 볼 때 조금은 과장되어서 표현해보자면 자기가 하는 음악에 있어서는 엄청난 프로이지만 그런데 세상 물정 모르는 답답한 바보이다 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고 박용화 씨의 얘기를 비춰볼 때 가수 박효신 씨도 정말 어떤 한 부분은 크게 비어있다라는 것이지요. 허나 자신의 일에 있어서는 굉장히 자기인이기도 합니다. 가수 겸 작곡가인 유열 씨는 박효신 씨를 지긋지긋한 완벽주의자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정말 많은 미담이 있지만 김이나의 북콘서트에 나오는 대화 내용을 보며 음악에 있어서 박효신 씨가 얼마나 겸손하고 또 얼마나 또 잘하고 싶은 욕심이 많은지 엿볼 수 있습니다.
이미 이미 톱스타셨어요. 그 충분히 처음부터 톱스타였으니까.
아 근데 진짜 그런 생각을 저는 못하는 게 참 다행이라 생각해요. 저는.
진심이에요.
예.
그게 어떻게 가능해?
아니, 겸손하고 이런 걸 떠나서 제가 만약에 아, 나 진짜 잘하고 있어 라고 생각을 한다면 예, 지금처럼 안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아, 그건 그래요.
예, 좀 이렇게 좀 대충 할 것도 대충 하고 이래야 되는데 잘 안 돼요, 아직.
맞아. 소문이 자자하시죠. 정말 가장 어려운.
근데 이유가 하나예요.
왜냐면
못해서. 좀, 아니, 더 잘하고 싶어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아무튼.
가수들 어떻게 해요, 그럼?
아, 다 요즘, 아니, 요즘 다 너무 잘하잖아요. 색깔도 너무 좋고.
아니, 어떤 위대한 작가가 그런 말을 했었어요. 굉장히 재능이 있는 사람의 겸손은 때로는 오만일 수 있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제가 거기 들어가나요? 잘하는 사람으로?
아니, 근데 이게 되게 가식적으로 들릴 수도 있는데, 근데 하시는 거 보면 진짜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오늘도 유일하게 리허설을 혼자 세네 번을 하시는 거예요. <laughs> 계속 막 보통 다른 분들 이렇게 체크 탁탁 하고서는 네, 좋습니다 하고 그러는데, 잠깐만요, 뭐 하고 뭐 소리를 어떻게 뭘 막 전문 용어 막 쓰면서 막
잘 부르고 싶어가지고. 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모두 불균형을 안고 태어납니다. 지구에서 이런, 이런저런 경험을 통해서 그런 부족한 부분을 경험을 통해서 배워라 라는 그런 메시지가 있는 것이죠. 최근에 박효신 씨가 콘서트에서 이제 웬만한 것에는 크게 흔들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라고 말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박효신 씨는 사람을 볼 수 있는 안목이 없는 정말 순수한 음악만 아는 사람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지만 이제는 사람을 보는 안목도 있고 음악뿐 아니라 다른 부분에서도 허술하지 않는 그런 박효신 씨를 기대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욕심일 수도 있겠죠. 가수가 노래만 잘하면 됐지 어떻게 사람을 보는 안목도 있고 뭐 세상 물정도 다 알고 그렇게 잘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조금은 어, 청중들이 조금은 더 따뜻한 시각으로 봐줄 수 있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명상 읽어주는 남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